칼에서 총알이 발사되면 그거는 칼일까요, 총일까요? 사실 그러거나 말거나 실전성이 있고 말고를 떠나 정말 낭만 넘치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또 권총에 탑재된 폴딩 나이프는 어떤가요? 이번 시간에는 정말 낭만 넘치는 건나이프와 나이프 피스톨들을 소개해볼까 하는데요. 최대한 낭만 넘치는 라인업으로 모아보았으니 시청에 유의하시길 부탁드립니다. 건나이프 분야에서 가장 유명한 녀석이라면 러시아의 NRS-2가 대표적일 것입니다. 겉으로 보기에 칼날이 형상도 딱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일반적인 군용 나이프 형상이며 손잡이도 적당히 두툼해서 일반적인 군용 나이프처럼 위장하고 있지만 당연하게도 이번 주제 그대로 총알이 발사되는 나이프입니다. 이 녀석은 나이프와 총기라는 색다른 조합 말고도 이야기할 거리가 아주 많은데요. 소련시대 툴라 조병창에서 개발된 NRS-2는 독특하게도 나이프 손잡이 끝에 총구가 달려있어서 나이프로 사용할 때는 총구가 사용자를 바라보고 총기를 사용할 때는 칼날이 사용자를 향하기 때문에 어떻게 사용하더라도 사용자 스스로 위기감을 느끼게 하는 아찔한 녀석입니다. 심지어 당연하게도 총은 화약의 힘으로 작동하기 때문에 격발할 때 필연적으로 반동이 발생하는데 칼끝이 그대로 나를 향하고 있으니 정말 아찔하지 않을 수 없겠죠. 그나마 다행인 점은 사용하는 탄이 일명 SP4탄이라 불리는 7.62mm 소음 탄환입니다. 이 총알은 PSS라는 이름의 소음 권총에 사용하는 특수 탄환으로 총알 자체가 소음 감소 효과가 탁월하고 권총탄인데다 근거리 암살용으로 만들어진 덕에 반동이 그렇게까지 강한 편은 아닌데요. 그래도 NRS-2를 사격하기 위해서는 파지를 할 때 단단히 잡아야 할 것입니다. 안전하게 격발하기 위해서는 전용 홀스터에 칼날을 넣어둔 채 사용하면 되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할 수 있지만 애초에 나이프에 달린 총을 발사하는 상황이라면 10중 8구 위급한 상황일 텐데 언제 홀스터에 칼날을 넣고 총기를 발사하겠습니까? 이미 홀스터에 나이프가 들어있는 상황이 아니라면 말이죠. 심지어 NRS-2는 격발하기까지 과정도 특이합니다. 일단 NRS-2는 별도의 내부 탄창이 없는 단발 총기인데요. 나이프 끝에 총구 뭉치를 빼면 여기에 총알 한 발을 끼워 넣을 수 있는데 이 상태로 보관하고 있다가 총기를 격발하고 싶을 때는 나이프 손잡이 옆에 달려있는 길다란 레버를 당기면 레디 상태가 되고 총구 옆에 있는 방아쇠 역할을 하는 금속 부품을 당기면 격발이 됩니다. 누가 봐도 부자연스러운 발사 과정이죠. 이런 이유 때문에 상대와 대치한 상태에서 은밀하게 사격 준비를 하는 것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실사용에서는 오히려 빠른 손동작과 신속한 조준 사격이 더 중요하겠죠. 안전이고 뭐고 그냥 사용하는 게 보통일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홀스터 이야기가 나와서 말인데 이 철제 나이프 홀스터는 꽤나 부피가 큰 편입니다. 그 이유는 끝부분에 철조망을 자를 수 있는 커터 기능이 있기 때문인데요. 본격적인 철조망 커터만큼 강한 힘을 쓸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전장에서 상당히 쓸모가 많을 것으로 보입니다.
러시아가 나왔으면 응당 다음 순서는 사고뭉치 이웃나라 중국의 gun knife를 소개해야겠죠. QSB91은 1991년 개발된 gun knife인데요. 이 녀석도 먼저 소개한 NRS-2 못지않게 정말 독특한 물건입니다. 우선 NRS-2와 비교해 QSB91은 크게 두 가지의 강점이 있는데요. 우선 총구가 칼날 방향으로 나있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 사용하더라도 사용자에게 위협을 주던 NRS-2와는 달리 QSB91은 심리적으로 안정적인 나이프와 총기 사용 모두 가능합니다. 그리고 단 한 발만 장전이 가능하던 NRS-2와는 달리 QSB91은 무려 4발이나 장전할 수 있습니다. QSB91의 손잡이를 보면 유독 뚱뚱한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그 이유는 장전된 4발의 총알 각각이 독립된 총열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덕분에 진흙이나 자갈 등으로 총열이 막힌 곳이 있더라도 다른 곳에 장전된 총알을 발사할 수 있으니 이 부분도 소소한 장점이 될 수 있겠죠. 장점 이야기를 실컷 해줬으니 이제 단점 이야기를 해야겠죠. QSB91은 정말이지 더럽게 못생겼습니다. 미의 관점이 다양하다지만 진짜 못생기지 않았나요? 딱 한 발만 장전이 되던 NRS-2와는 달리 QSB91은 4발이나 장전이 되고 심지어 각각 별개의 총열을 가지고 있어 정말이지 뚱뚱하기 짝이 없는 손잡이 때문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비율적으로 정말 못생겼고 그립감도 안 좋습니다. 아무튼 러시아의 NRS-2와 중국의 QSB91은 모두 대규모 정규군을 보유한 군사 강국에 채택되어 보급된 gun knife라는 공통점이 있고 작은 나이프에 총기를 우겨넣은 탓에 낮은 화력이라는 태생적인 한계가 있는데요. 최근 들어 방탄장비 가격이 낮아지면서 너도 나도 방탄장비로 무장하여 예전과 같은 효용성을 기대하기는 어려워졌습니다. 그리고 당연하게도 사거리도 굉장히 짧은데요. NRS-2의 경우 유효사거리는 고작 25m밖에 되지 않으며 QSB91은 공식적인 제원이 나와있진 않지만 7.62mm 구경에 굉장히 짧은 탄을 사용하고 같은 탄을 사용하는 770 권총의 유효사거리가 고작 50m 남짓인 것으로 추정하건대 QSB91 역시 NRS-2와 비슷하거나 조금 나은 정도의 유효사거리를 가지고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살상력도 낮고 사거리도 낮고 구조적으로 완벽한 조준사격도 불가능하니 암살용이나 적군의 허를 찌르는 용도로는 사용할 여지가 있긴 하지만 이걸 군용으로 사용한다? 어불성설이죠. 그렇기 때문에 더 이상 군용으로 이런 gun knife가 더는 활약하기 어려워졌는데요. 그렇다고 gun knife가 더 이상 볼 수 없게 되었냐 하면 그건 아니죠. 일단 NRS-2나 QSB91이 예전처럼 널리 쓰이진 않을 뿐 아직도 어디선가는 사용되고 있긴 하고 군용으로의 가치가 낮아졌다 하더라도 나이프에서 총알이 발사된다는 인간 내면에서 끓어오르는 낭만이 어디 가겠습니까? gun knife는 생각보다 다양한 민수용 모델들이 존재합니다. 몇 가지 예를 들어보자면 RS1은 손잡이 부분에 22구경 리볼버가 달려있는데요. 민수용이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강력한 살상력이 필요한 탄을 사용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꽤나 좋은 조합이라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PKP MR38의 경우에는 훨씬 더 본격적이고 공격적인 컴뱃 나이프 형상을 하고 있는데요. 두꺼운 칼등 부분에는 역시나 22구경 단발 총기가 내장되어 있습니다. 이렇듯 gun knife는 오히려 낭만 넘치는 민수시장에서 조금 더 창의적이고 좋은 녀석들이 많이 나오는 것 같네요.
지금까지는 나이프에서 권총탄이 발사되는 건나이프를 소개시켜드렸다면 이 녀석은 권총에서 나이프를 쓸 수 있는 나이프 피스톨이라 할까요? 지금까지 무기대백과에서 여러가지 다양한 총을 소개했지만 이 녀석만큼 독특한 총기도 드물지 않을까 싶습니다. 1800년대 중반에 프랑스에서 만들어진 이 권총은 아까도 설명드린 대로 폴딩 나이프가 설치된 독특한 권총입니다. 이 녀석은 권총이지만 볼트 액션 방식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정확히 말하면 니들 건 방식입니다. 니들 건은 현대 볼트 액션과 거의 모든 면에서 비슷하지만 딱 두 가지가 다릅니다. 니들 건은 금속재 탄피가 아닌 종이 탄피로 감싸져 있는 탄환을 사용하며 이 종이 탄피는 지금의 금속재 탄피와는 달리 뇌관이 탄환 안쪽에 있어 공이가 탄환 깊숙하게 찌르기 위해 긴 송곳 같은 모양을 하고 있는 점이 다릅니다. 이 길다란 공이 때문에 니들 건이라는 이름으로 불리는 방식인 거죠. 한마디로 이 권총은 bolt action folding knife 권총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정말 기묘하죠? 심지어 총기 밑에 코르크 마개를 딸 수 있는 긴 스크류가 달려있는데 진짜 대단한 게 이 스크류가 방아쇠 역할을 합니다. 도대체 무슨 의도로 이 총기를 만든 건지 참 의아하지만 사실 1800년대 중후반쯤에 프랑스에서 이런 류의 총기들이 꽤 유행을 했습니다. 이 총기 말고도 이 시기 프랑스에는 머스킷 방식이나 리볼버 등의 폴딩 나이프와 스크류 방아쇠를 채택한 다양한 combination gun이 제작되었습니다. 이런 나이프 피스톨들은 실용성은 부족하지만 상당히 비싼 가격에 판매되어 귀족이나 재력가가 아니면 소유하기 힘들었고 대부분 장식도 화려하게 꾸며져 소유자의 재력과 권력 등을 뽐내기 위한 수단으로 사용된 것으로 보이는데요. 솔직히 멋지긴 합니다. 약간 번외편이지만 조금 비슷한 개념의 유명한 녀석이 있어 소개드립니다. 이른바 스페츠나츠 나이프라 불리는 이 녀석은 지금까지 소개한 나이프들이 권총탄을 발사하는 것과 달리 나이프 날을 발사하는 뒤를 보지 않는 마초적이고 깔끔한 녀석입니다. 나이프를 날리는 것도 화약 같은 고도의 추진체가 아닌 스프링의 탄성으로 나이프를 날리는 방식인데요. 딱히 정해진 외형이나 규격이 있는 것으로 보이진 않지만 이 때문에 스페츠나츠 나이프는 강한 스프링 등을 내장하기 위해 원통형의 두꺼운 손잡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왜 이 나이프를 두고 스페츠나츠 나이프라 부르냐면 단순합니다. 소련과 러시아의 스페츠나츠 혹은 KGB 요원들이 사용했다는 전설이 전해지고 있기 때문인데요. 전설이라 부르는 이유 역시 확실하게 사용했다는 기록이나 사용한 사례를 찾아보기 힘들기 때문입니다. 사실 아무리 위급 상황에 사용한 용도 혹은 기습용이라 하더라도 나이프에서 나이프 날을 발사한다는 것이 얼마나 실전성이 있는지도 모르며 스프링의 탄성으로 나이프 날을 발사하기 때문에 조금만 거리가 벌어져도 명중률이 극히 낮아지며 탄도가 일정하지 않고 발사한 나이프가 명중하더라도 제대로 된 피해를 입히지 못하거나 심지어 튕겨져 나갈 위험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이렇게 불확실한 병기를 최후의 보루처럼 들고 다니느니 한 손에 꼭 들어오는 마카로프 권총 같은 컴팩트 권총을 하나 더 들고 다니거나 탄창을 더 챙기는 것이 훨씬 더 효과적이고 살아남을 가능성이 높았겠죠. 이 때문에 스페츠나츠 나이프를 실제 개발하였더라도 실전에서 사용되었을 가능성은 굉장히 낮게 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나이프에서 총알이 발사되는 건나이프와 스프링 칼날 발사 나이프 그리고 나이프 피스톨까지 알아보았는데 또 이런 신기한 조합의 무기가 있을까요? 알고 계시다면 댓글로 여러분들의 지식을 공유해주세요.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